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숏게임을 할 때 굉장히 뒷땅을 치는 분들이 많잖아요. 특히 굴리는 어프로치에서 뒷땅을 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드라이버를 잘 쳐고 그 다음에 세컨 샷을 살짝 실수를 해서 프린지나 아니면은 뭐 한 20m 내외의 거리에 남겨져 있을 때 뒷땅을 쳐서 오비가 난 것보다 더 허망한 그런 기분을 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번 뒷땅을 치면 이게 겁나가지고 그 다음 샷이 top ball이 된다든가 아니면 뒷땅 뒷땅 top ball 이런 식으로 되고, 또 그린에 올라갔다고 해도 뭐 퍼팅을 3 퍼팅을 함으로써 오비도 안 했는데 3풀을 한다거나 뭐 이런 뭐 양파를 한다거나 심지어 이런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뒷땅의 이유와 스핀을 좀 잘 거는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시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뒷땅을 자꾸 치는 원인이 있어요. 제가 전번에도 얘기해 드렸죠. 이 숏게임을 할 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오른팔과 샤프트의 요 각도, 그 다음에 후면에서 봤을 때 오른팔과 샤프트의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라. 유지해서 치면 뒷땅이 안 난다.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사실은 이 방법을 하면 뒷땅이 잘 안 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백스윙 하실 때는 그나마 내가 각도를 유지해야지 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데, 제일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볼을 치면서 손목이 이렇게 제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손목이 이렇게 제껴져서 이런 식으로 뒷땅을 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손목이 제껴지는 이유 없겠죠. 이유가 있을 수가 있나요? 일반적으로 손목이 제껴지는 이유는 이 오른손을 이렇게 숏게임을 오른손으로 해라 오른손으로 해라 하다 보니까 자꾸 손목을 쓰다 보니까 오른손에 약간 스냅을 활용하다 보니까 이 손이 임펙트 직전 맨날 무슨 7번 아이언 드라이버 칠 때 임펙트 때 딱 버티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샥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게 사실 별로 안 좋은데 이거를 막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전에도 알려드렸지만 왼손을 퍼팅 그립 잡듯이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 왼손 손가락에 락이 걸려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죠. 요거는 이제 프로 선수들이 많이 쓰는 방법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다 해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예요? 몸의 근육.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몸의 근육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 몸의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좀 불편해서 몇 번 하다가 다시 원래 그립으로 잡곤 하는데 요거를 그냥 꾸준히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 이거죠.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일 쉬운 방법은, 옛날에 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런 alignment stick이나 아니면 샤프트 다른 아이언을 대서 이런 식으로 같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샷을 연습을 하는데 얘가 내 요 왼쪽 옆구리에 닿지 않게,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다 닿고 있죠? 닿지 않게 샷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야 스핀도 되게 잘 걸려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얘기했던 샌드웨지는 뭐 1대2의 비율, 1대1의 비율로 가고, 어프로치는 1대2의 비율로 가고, 그 다음에 피칭은 1대3의 비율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스핀을 더 많이 걸면 걸수록 피칭 웨지를 쓰더라도 그렇게 많이 굴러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뒷땅을 안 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스핀을 많이 걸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사실 귀찮거든요. 이거 뭐 이런 것도 두 개를 들고 다녀야 되고, 그래서 되게 귀찮으니까 보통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우리가 연습을 계속 한다 이거예요. 연습을 계속해서 뒷땅을 계속 치더라. 제일 중요한 건 이 왼손 손목이 꺾어지지 않게 해야 되는데, 꺾어지지 않게 하려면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기억해야 된다. 몸으로 기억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를 그립을 이렇게 짧게 한번 잡으세요. 이렇게 짧게. 이 짧게 잡는 방법은 예를 들어 다른 방법도 그 드라이버라든가 이런 것들 이렇게 갔을 때 클럽 페이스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너무 이렇게 올려치는 분들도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올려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오늘은 숏게임이니까 이렇게 짧게 잡고서 여기서 빈스윙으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연습을 할 때 이 왼팔을 너무 이렇게 7번 아이언이나 드라이버처럼 롱 게임처럼 딱 잡으려고 하다 보면 너무 잡으면 클럽이 열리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이 옆구리를 이런 식으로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연습을 하실 때 그냥 안 맞게, 얘가 내 옆구리를 때리지 않게, 굉장히 고전적인 방법이에요. 옆구리를 때리지 않게 연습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내 손목을 쓰지 않고 그대로 나갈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비단 굴리는 어프로치 뿐만이 아니라 띄우는 어프로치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좀 연습이라고 그러긴 되게 웃긴데, 요거 연습장에 오셔가지고 몸을 풀 때 이렇게 짧게 잡으신 상태에서 내 옆구리를 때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 가게. 릴리스를 해도 옆구리가 닿아요. 그러니까 릴리스를 하지 말고 그냥 왼팔이 이런 식으로 접어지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대로 해보면 이렇게 클럽이 치고 나서 릴리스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됐다는 거는 얘가 여길 보고 있으니까 벌써 옆구리를 때린 거죠. 이렇게 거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야 스핀이 잘 걸리고 뒷땅도 잘 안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쉽게 숏게임에 접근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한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프로였습니다.